누굽니까? 함께 볼까요?
네, 오늘은요 이렇게 사진이 나오지 않는데요.
네, 오늘 두 명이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.
2년째 매달 거르지 않고 자사 주식을 사모으는 사장이 있습니다.
네.
계산해보니까 여기에 투입한 금액만 한 3억 5천만 원가량 되는 걸로 나타났는데요. 바로 HMM의 배재훈 사장 소식입니다. 오늘 CEO 톡톡은 이렇게 배 사장 소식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얘기할 때 CG가 나오게 딱 이렇게 맞춰서 준비를 했군요.
그럼요.
네, 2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달 자사주를 매입을 했다. 솔직히 뭐 얼마나 벌었을까? 이게 가장 궁금한데요.
네, 아무래도 HMM의 주가가 이 연초 이후로 굉장히 고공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앵커분처럼 이런 부분에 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
네.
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HMM의 이 연초 후 주가 등락률이 200%에 달합니다.
예.
그래서 이 배 사장의 주식 평가 차익 제가 직접 계산을 해봤는데요. 이어서 자료 화면을 다시 보시겠습니다. 이 배재훈 사장이 HMM 주식을 언제 그리고 또 얼마나 매입했는지를 나타내는 자료들입니다.
음. 예.
이 해당 자료들은 너무 많아서 이렇게 조금씩만 이렇게 넣어놨는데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을 통해서는 이 투자자분들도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. 날짜들을 보시면 이렇게 매달 말일로 잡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아마 배 사장의 월급 들어오는 날에 맞춰서 이렇게 따박따박 주식을 매수했던 걸로 보입니다.
음. 예.
그렇게 여기에 투입한 금액만 현재까지 약 3억 5천만 원 정도 되는 걸로 나타났고요. 더 놀라운 건 이 주식 평가 금액, 그러니까 주식의 현재 가치가 반영된 이 금액이 약 34억 원 가량, 34억 원이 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.
어.
오늘 종가를 반영하면 이게 어제 날짜 기준이기 때문에 사실 오늘 6% 넘게 올랐잖아요.
네.
그래서 아마 이보다는 더 많아질 걸로 보이는데 차익만 어제 날짜 기준으로 무려 30억 원이 넘었습니다.
매번 매달 산 기록을 전부 다 합산해서 계산을 한 겁니까?
아, 그럼요. 뭐 엑셀로 돌려가지고 네, 기자라면 이 정도는 기본이죠.
굉장히 네, 부지런한 기자네요. 그렇죠. 네.
네.
2년 동안 이제 3억 5천만 원이 34억 원이 됐다. 그러면은 이제 수익률이 얼마입니까?
한 1000%가 조금 못 되는 네, 그 정도 수준입니다.
거의 한 1000%. 엄청나네요. 그런데 이렇게 한 기업의 대표가 매달 자사주를 사는 이런 사례가 보통 있습니까?
그렇죠. 네. 흔한 일은 아닙니다. 보통은 이게 주가가 급락하거나 아니면 한동안 주가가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일 때 이 CEO가 주가 하락 방어 차원에서 그리고 또 주주 가치 제고 차원에서 자사주를 매입하는 정도가 보통은 이제 일반적인 경우입니다.
네. 그렇다면 이 배 사장이 이렇게 자사주를 꾸준히 매입하는 어떤 배경이 있을까요? 왜 그런 걸까요?
아무래도 책임 경영의 일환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. 또 그만큼 기업 실적과 주가에 대한 배 사장의 자신, 확신이 묻어났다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는데요.
네.
배 사장은 2년 전에 HMM 대표로 취임을 했습니다. 9년 연속 적자를 기록했던 이 HMM을 취임 후 1년 만에 흑자로 돌려놓은 인물인데요. 비용 구조를 개선하거나 또 노선을 효율화하는 작업 등에 이 배 사장의 경영 능력도 한몫을 했고 또 해운업 경기 업황이 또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이런 부분이 잘 맞아떨어진 결과입니다. 올해 1분기 실적도 지난해 연간 실적에 맞먹는 수준으로 이 창사 이래 이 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, 이렇게 자사주 매입을 계속하면 할수록 어떻게 회사에 대한 그런 애정도도 동시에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.
네.
이 HMM 요 며칠 이제 공매도의 타깃이 되면서 잠깐 좀 흔들렸다가 뭐 최근엔 다시 안정을 찾는 모습이죠.
네.
역시 든든한 실적이 뒷받침되니까 이렇게 안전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우리 또 어떻게 매달 거르지 않고 자사주를 좀 매입을 해볼까요?
네.
우리 한국경제TV도 또 굉장히 든든한 실적.
<laughs> 네. 저는 주식이 없어도 언제나 회사에 대한 애정이 충분하기 때문에 앵커가 좀 주식을 매수를 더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.
네. 네. 저도 회사에 대한 애정은 충분합니다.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